조아라입니다. 시편 백십삼 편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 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도다. 할렐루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 나의 구원 되신 주님, 내 소망 되신 주, 항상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 본문 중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리라. 아멘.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과 평강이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의 기득권을 위협하는 예수를 제거하고자 예수님의 권위를 도전하고 시험에 빠뜨리고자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세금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를 시험하지만 실패하죠. 이 소식을 들은 반대파인 사두개인들이 오늘 예수를 찾아옵니다. 이 사두개인들에 대해서 이십삼 절은 부활이 없다 하는 그들이라고 합니다. 이 사두개인들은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성전 사역을 담당하는 제사장 가문이 중심축이 되는 그룹입니다. 이들은 산헤드린 공회원이고 엘리트 계층으로 비와 사회적, 부와 사회적 영향력이 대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성경 가운데 토라라고 불리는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말씀만을 성경으로 인정했고 나머지의 가르침들은 부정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사두개인들에 대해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라고 하는 그들이라고 합니다. 제사장 가문이고 성전 중심 사역을 하는데 어떻게 부활도 영도 믿지 않을 수 있는가, 참 아이러니하죠. 그들이 질문합니다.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을 때 이십사 절 이하죠. 모세 오경을 믿고 있기에 모세의 글을, 그 말씀을 인용합니다. 특별히 신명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 계대수혼법, 형제들 가운데 후사가 없이 죽었을 때 그 후사, 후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그 형제의 아내를 다른 형제가 맞아들여서 후사를 잇게 하는 그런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질문합니다.
만약에 일곱 형제가 있는데 첫째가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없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둘째가 그의 형수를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근데 그도 죽었습니다. 셋째가 그 형수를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도 죽었습니다. 넷째도 그와 같이, 다섯째도, 일곱째 모두가 그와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일곱 형제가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여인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활의 때가 됐을 때, 부활이 있다고 하면 그들이 다 부활할 텐데, 그때에 이 일곱 형제 중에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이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참 지혜로운 질문이라고 여기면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내세, 부활이 없다라고 하게 하든지 아니면 일처다부제를 인정하게 하고자 하든지 의도를 가지고 질문했고, 결국 그 질문 속에는 보십시오, 이런 문제가 있는데 부활이 있다고요? 부활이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질문한 겁니다. 이 질문을 들은, 이 쓸모없는 질문을 들은 예수님은 그 질문에 대해 답변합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이 마지막 영원한 부활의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때가 되면 그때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시집가고 장사, 장가가는 이 땅의 이 질서, 역사가 끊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 새로운 질서 아래서 하늘의 천사들과 같이 시집도 장가도 안 가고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이렇게 잘못 믿고 고백하는 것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너희가 오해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오해했다라는 뜻은 길을 잘못 들었다, 이에스브이는 틀렸다라고 해석합니다. 여러분, 신명기 이십오 장의 말씀은 앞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잊게 하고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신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씨와 자손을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자손을 이어가는 게 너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대가 끊어지면 안 됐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이 말씀, 이 제도를 모세를 통하여 주신 것이죠. 그래서 죽은 형제를 보호하고 합법적인 후사를 이어가게 하고 땅과 유산이 속하도록 하고, 또한 당시에 여인으로서 과부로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 여인 과부의 삶을 보호하기 위해서 주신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신명기의 말씀이 부활에 초점을 두는 말씀이 아닌데, 후사를 두기 위해서 주신 말씀인데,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자신들의 주장을 펼쳐내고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그들이 믿고 있는 이 모세의 오경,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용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오해하면 길을 잃고 틀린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성도님들, 성경을 사용한다고 인용한다고 모두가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우를 범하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자신들의 논리를 펼치기 위해서 성경을 마구잡이로 끌어다 씁니다. 그 본문이 말하는 하나님의 원래의 말씀이 그런 의미가 아닌데 자신들의 논리를 펼치기 위해 성경을 마구잡이로 한 절, 두 절, 아니 그 본문까지도 훼손해서 사두개인처럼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마귀도 성경을 사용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예수님을 시험할 때 성경 말씀을 사용했죠. 이단도 성경을 가르치면서 진리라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참 그래서 나 중심적인 이 시대, 늘 성경을 대할 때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의 말씀을, 설교의 말씀을 들을 때, 해석하고 적용할 때 늘 경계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이 사두개인들을 통하여서 성경에 대한 무지와 오해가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가져다 주는가 우리는 깨닫게 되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에서 중요한 것은 성경을 향한 바른 태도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절대적인 권위의 말씀이라는 것을 흔들리지 않는 태도로 고백하는 신앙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헌법의 이 신앙 고백, 신조의 첫 번째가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신앙과 본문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종교개혁이 왜 일어났습니까? 로마 카톨릭이 말씀 플러스 무엇인가? 예수 플러스 무엇인가? 사람과 제도와 관습을 더해가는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개혁합시다 부르짖었죠. 그 기치 가운데 하나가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도 첫 번째 성경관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성경의 권위를 강조하는 것이죠. 이 성경, 이 솔라 스크립투라 또한 토타 스크립투라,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육십육 권은 모든 것이, 모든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다라는 가르침입니다. 또한 성경의 한 본문을 해석해 갈 때 가장 좋은 해석의 가르침은 전체 이 토타 스크립투라에서 말하는 이 성경의 가르침과 해석 안에서 그 본문을 함께 해석해 가는 것이 안전한 성경 해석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대하고 듣고 해석해 갈 때, 성경을 사용할 때 참 조심해야 합니다. 이 성경은 우리 인간의 노력과 지혜만으로는 참된 의미를 깨달을 수, 알 수 없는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성경을 깨닫고 알게 믿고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죠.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시며 역사하실 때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고 믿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계시하셨다. 또한 그 성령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진리의 영으로 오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고 예수님을 주라 믿고 고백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해석 가운데 중심은 구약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 신약은 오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성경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경 말씀 앞에 설 때 절대적인 권위에 그 말씀을 존중히 여기며 겸손하게 엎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 또 말씀하여 주옵소서. 종이 듣겠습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말씀의 통치를 받겠습니다. 이러한 태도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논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럴듯하게 아름답게 들리는 논리가 사람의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리의 말씀, 이 진리, 하나님의 바른 성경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태도를 하나님 앞에 믿고 고백하며 겸손히 엎드릴 때 히브리 사 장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생명이 있는 운동력이 있는 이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을 살아내게 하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가는 빛 되신 말씀으로 역사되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오해했다 지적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모르니까 당연히 하나님에 대해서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도 불신앙하게 되는 것이죠. 성경을 제대로 믿지 않으면 하나님도 알 수 없고 당연히 하나님의 능력도 믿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에 대한 부분으로, 특별히 하나님의 능력, 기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기적을 빼면 성경이 될 수 없죠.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사도신경의 첫 번째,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첫 번째 기록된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이 바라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다른 그 뒤에 펼쳐지는 기적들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적으로 부정하진 않더라도 하나님의 이 능력을 적극적으로 바라보지도 않는, 바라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는 애매한 태도의 신앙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이 기적, 이것을 비이성적이고 무식한 사람, 저급한 신앙으로 취급하는 무리들이 있죠. 모세의 기적도 오병이어의 기적도 아니다, 빼자. 기적을 부인하는 신학자들, 그를 따르는 교회와 무리들이 있습니다.
오늘 사두개인들이 그랬죠. 모세오경만을 믿고 있는 그들인데 그들에게 모세오경에 기록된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모세나 이들은 존경은 받지만 죽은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논하는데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거 읽어보지 않았느냐 하면서 그들이 믿고 있는 모세오경의 말씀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바로 출애굽기 삼 장 모세를 부르실 때 하신 말씀이죠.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을 계시하시며 가르쳐 주시는데 시제가 주목해야 하는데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꼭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이삭의 하나님이다. 야곱의 하나님이다. 현재형으로 나는 나다. 오늘 나는 하나님이다. 살아있는 하나님이다. 지금 여기에서 모세 너를 부른 하나님인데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다. 또한 이 의미는 여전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살아있는 존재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삼십이 절 하반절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신이 아니죠. 생명이시고 능력이시고 오늘 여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이죠. 죽음에 갇혀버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죽음이 가둘 수 없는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부활의 하나님이시죠. 모세 오경만을 제대로 믿었더라도 이 부활의 참된 의미를 깨달을 수 있었는데 너희는 말씀을, 하나님의 능력을 오해하고 무지하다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 후에 그 부활의 참된 그 열매로 그 의미를 이루시죠. 십자가와 부활로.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예수님 안에서 믿고 살아갈 때 부활, 새로운 피조물, 영원한 생명을 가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그런데 오늘 이 땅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며 매일매일 부활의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신앙의 성도들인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살아있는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이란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지금이라는 오늘이라는 시간을 함께 그분의 통치를 받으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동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부활의 현재를 살아가는 삶 자체가 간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죽음마저도 끊어낼 수 없는 그 관계라는 것을 바울은 확신한다라고 로마서 팔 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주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 이 상황, 우리의 매일의 현실 가운데 한계를 느낄 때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믿고 있기에 소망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부모님을 떠나서 홀로 있으며 돌베개 배, 잠을 베고 잤던 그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그 야곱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매일의 삶과 함께 하시며 어디로 가든지 지키시며 반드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다 이루기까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는 살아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경에 계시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바로 믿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그분의 빛 아래서 그분과 동행하며 매일매일 살아계신 하나님, 부활과 생명의 그 하나님 동행하며 매일의 현실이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삶으로 간증을 고백하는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두개인들은 성전에서 또한 직분적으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의 부활도 영도 믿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믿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믿고 붙잡고 고백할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의 권위를 절대적인 권위로 고백하며 겸손히 그 권위 아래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종이 듣겠습니다. 살아있고 생명이 있고 역사되는 그 능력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부활의 그 소망의 참된 생명 아래서 우리가 오늘 또 부활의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복된 성도라는 정체성을 기억하며 매일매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이, 다윗의 하나님이, 모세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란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가 하나님이 주신 기적의 하루, 오늘 하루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의 하루, 매일매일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은혜를 고백하는 간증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